국내 연예계에 미스터 션샤인에 빛나는 별 진해성이 충격적이고 드라마틱한 대결을 펼치고 있다. 트롯 이 분, 엠비엔이 현역가수 이 분 출연을 결정하며 주요 방송사 간 엇갈린 대결의 서막을 열었다. 진해성의 새 예능 출연으로 한때 자신의 이름을 알렸던 티비조선과의 도전적인 행보에 궁금증이 증폭되고 있다. 이는 진해성의 용기를 확인하기 위한 과감한 결정인가? 아니면 단순히 그의 경력에 새로운 발걸음을 내디딘 것인가? 이 충격적인 이야기를 더 깊이 파헤쳐보자. 엠비엔의 대형 음악 예능 프로그램 현역가왕 이가 두 번째 블라인드 영상을 공개하며 팬들의 기대를 한층 더 끌어올렸습니다. 이십사일 엠비엔 공식 유튜브 채널을 통해 게시된 현역가왕 이 블라인드 라인업 공개 영상에서는 남성 가수 열한 명의 목소리가 담겼으며 이번 영상이 공개됨에 따라 진해성의 출연 가능성에 대한 기대감이 더욱 증폭되었습니다. 현역가왕 이의 첫 번째 블라인드 영상에서 가수 김정현의 출연이 확실시되면서 벌써부터 시청자들의 큰 관심을 받았으며 두 번째 블라인드 영상에서도 가수 진해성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진성의 대표곡 가지마로 구성되어 십일 인의 가수들이 각기 다른 매력과 감성으로 곡을 소화해냈습니다. 시청자들은 목소리 하나하나에 담긴 특색을 통해 출연 가수들의 정체를 추측하는 재미를 느끼고 있으며 프로그램에 대한 기대감은 한층 더 고조되었습니다. 두 번째 블라인드 영상 속에서 가수들은 진성의 곡을 한 소절씩 불렀는데 이 곡은 슬픈 멜로디와 함께 가수들의 진심 어린 감정 표현을 느낄 수 있어 시청자들로부터 폭발적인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특히 각기 다른 톤과 창법으로 소화된 가지마는 팬들에게 현역가왕 이의 출연자들의 실력을 감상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를 제공하며 진해성이 과연 무대 위에서 어떤 퍼포먼스를 선보일지에 대한 궁금증을 자아냈습니다. 현역가왕 이는 이번 시즌에서 더욱 강화된 블라인드 라운드를 통해 참가자들의 목소리와 실력을 중심으로 평가하려는 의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프로그램은 기존의 경쟁적인 요소를 넘어서 참가자들의 진정한 음악성을 발굴하는 데 집중하고 있으며 이번 블라인드 영상 공개가 이러한 방향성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팬들은 현역가왕 이의 새로운 시도와 더불어 과연 진해성이 이번 시즌에 등장해 무대에서 어떤 열정과 감동을 전해줄지에 대한 기대감을 멈출 수 없습니다. 팬들은 진해성이 나올 가능성이 높아졌다는 소식에 너무 흥분된다. 첫 번째 영상에서 김정현, 두 번째에서는 진해성까지. 이번 시즌은 놓칠 수 없다 등의 반응을 보이며 프로그램에 대한 기대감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특히 진해성의 출연 여부가 계속해서 화제를 모으고 있는 가운데 시청자들은 다음 블라인드 영상에서 어떤 단서가 추가로 제공될지에 대해 높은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현역가왕 이는 기존의 틀을 벗어나 가수들의 진가를 새로운 방식으로 드러내는 독특한 포맷을 선보이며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진해성이 과연 최종 라인업에 합류하게 될지, 그리고 그가 어떤 무대를 선보일지에 대한 궁금증은 프로그램의 인기를 더욱 높여주고 있으며 이번 시즌의 향방에 대한 예측이 더욱 흥미진진해졌습니다. 최근 한국 방송가에는 한치 앞도 예측할 수 없는 흥미로운 경쟁 구도가 펼쳐지고 있다. 그 중심에 바로 진해성이 있다. 미스터트롯 이 분에서 주목받은 진해성이 엠비엔의 현역 가수 이 분의 출연을 확정지으며 이를 둘러싼 티비조선과의 관계가 새로운 국면에 접어들고 있다. 진해성의 결정은 그의 팬들뿐만 아니라 방송가 전반에 큰 파장을 일으키며 시청자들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다. 미스터트롯 이에서 깊은 인상을 남긴 진해성은 티비조선과의 계약이 끝난 후 현역 가수 이 분 출연을 선택하며 더욱 자유롭게 그의 음악적 색깔을 펼칠 기회를 얻게 되었다. 그의 출연 결정이 전해지자 많은 팬들은 진해성의 새로운 모습을 기대하면서도 티비조선과의 관계가 어떻게 변화할지에 대해 큰 관심을 보이고 있다. 과연 이번 프로그램에서 진해성은 어떤 무대를 선보일 것인가? 그리고 이 선택이 앞으로의 방송국 간 경쟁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관심이 쏠리고 있다. 진해성의 현역 가수 이 분 출연 확정은 엠비엔에게도 큰 의미를 가진다. 현역 가수 이는 기존의 트로트 프로그램과는 달리 다양한 세대의 현역 가수들을 한자리에 모아 그들의 음악적 역량을 블라인드 라운드를 통해 평가하는 독특한 포맷을 채택하고 있다. 진해성의 출연은 그가 다양한 음악적 스타일을 통해 그의 역량을 다시 한번 증명할 기회가 될 것이다. 티비조선의 간판 프로그램으로 자리 잡은 미스터트롯 시리즈가 시청률과 팬덤 면에서 큰 성공을 거두었기 때문에 이번 진해성의 엠비엔행은 티비조선 입장에서 결코 가볍게 넘길 수 없는 이슈가 되었다. 그의 출연이 시청률 면에서 엠비엔의 큰 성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아 보이며 이로 인해 방송국 간의 경쟁은 더욱 치열해질 것으로 보인다. 진해성의 출연 확정 이후 많은 대중과 팬들은 그의 새로운 활동에 대해 뜨거운 관심을 보이고 있다. 소셜미디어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진해성의 새로운 도전 기대된다. 티비조선을 떠난 그가 엠비엔에서 보여줄 모습은 어떨까? 라는 댓글들이 쏟아지고 있다. 이번 결정이 단순한 프로그램 출연을 넘어 앞으로의 방송국 간 경쟁 구도에 큰 영향을 미칠 것이라는 예측이 이어지고 있다.
TV조선은 미스터트롯 시리즈를 통해 트로트 붐을 일으킨 선구자적인 역할을 했다. 하지만 엠비엔은 이러한 흐름을 이어받아 현역 가수 이를 통해 시청자들에게 새로운 음악적 경험을 제공하려 하고 있으며 이 과정에서 진해성의 출연은 엠비엔 프로그램의 가치를 크게 높여주고 있다. 엠비엔은 현역 가수 이분의 블라인드 라운드를 통해 다양한 세대의 가수들이 진솔한 음악을 통해 시청자들과 공감대를 형성할 수 있는 장을 마련하고자 한다. 이는 진해성의 색깔과도 잘 맞아떨어져 그가 얼마나 프로그램에서 돋보일지 기대를 모으고 있다. 진해성은 현역 가수 이를 통해 팬들에게 한층 더 성숙하고 다채로운 무대를 선보일 예정이다. TV조선에서의 무대와는 다른 감성과 스타일로 자신만의 독특한 색깔을 확립하려는 그의 노력이 주목된다. 팬들은 진해성이 TV조선에서 보여주었던 이미지와는 다른 매력적인 무대를 기대하고 있으며 그가 블라인드 라운드에서 어떤 퍼포먼스를 선보일지에 대한 궁금증이 높아지고 있다. 엠비엔은 그의 독보적인 가창력과 무대 장악력을 더욱 돋보이게 하기 위해 다양한 무대 연출과 음악적 실험을 시도할 예정이다. 특히 진해성이 블라인드 무대에서 보여줄 독특한 음색과 감정 표현은 이번 프로그램의 백미로 꼽힐 것으로 예상되며 그가 과연 TV조선에서 쌓아온 명성을 뛰어넘는 새로운 전성기를 맞이할 수 있을지 관심이 쏠리고 있다. 진해성의 출연 확정은 엠비엔과 TV조선 간의 경쟁에 새로운 불씨를 지폈다. 이제 시청자들은 미스터트롯 시리즈의 여파와 함께 현역 가수 이를 통해 새로운 트로트 프로그램의 형태를 경험하게 될 것이다. 진해성의 출연으로 인해 두 방송국 간의 시청률 싸움이 어떻게 전개될지 주목되고 있으며 그의 무대가 시청자들에게 얼마나 깊은 인상을 남길지 기대를 모으고 있다. TV조선과 엠비엔의 경쟁은 트로트 장르가 단순한 유행을 넘어서 한국 대중음악의 중요한 한 축으로 자리 잡게 되는 데 기여할 것으로 보인다. 두 방송국의 차별화된 전략과 프로그램 방향성은 결국 시청자들에게 보다 다양한 트로트 콘텐츠를 제공하는 긍정적인 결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 진해성의 현역 가수 이 출연으로 그의 음악 경력은 새로운 국면에 들어서게 되었다. 팬들은 그의 활약을 기대하며 그가 앞으로도 다양한 도전과 실험을 통해 더욱 성장해 나가기를 바라고 있다. 진해성은 이미 수많은 팬들에게 인정받은 가수로 현역 가수 이에서 그의 노래와 무대가 새로운 팬층을 형성할 기회를 제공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다. 시간을 내어 내 채널의 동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지원은 제가 계속해서 창작을 할 수 있도록 동기를 부여하는 큰 원천입니다.